일단 여기 엘리베이터는 있고 내려가는 것 같아.
엘리베이터? 저거는 냅두고 여기 위쪽 구조물에 한번 올라가 볼까?
구조물로 쭉 타고 올라가면은 내려갈 수도 있어. 넷. 오, 상자다.
상자!
막 이런데 막 함정이었고 막
오.
어? 뭔가 있어
에이.
전이 함정이.
보이는데? 핫! 아니구나.
두 번이다.
9번이다! 잠깐, 그럼 10번까지 있으니까 우리 <laughs> 어?
오!
이름 있는 거 하나 풀강할 수 있네? 이건 진짜 풀강이네?
와, 대박. 다수네.
와, 여기 설마 지금 오는 곳이 아닌 거 아니야?
에이, 설마. 그런
이렇게까지 후반부 아이템을 퍼준다고?
거 치고는 너무 잘 잡혀.
그건 우리가 강해서 그렇고.
아, 그런가?
<laughs>
보물상자를 내놓고라!
내놔, 순수히 내놓란 말이야, 이 자식아.
아우, 안다.
응?
이거 리치가 생각보다 짧아, 무기가.
우리가, 뭐야, 안 열리는데?
이거.
아, 그거야?
아!
개미의 두갑? 그때 그 개미요?
아까 그 개미머리? 저거를 주네? 약간 쓸모없어 보이는데?
아, 머리 장신구가 아니야?
방패야, 방패.
<laughs>
방패야, 방패.
에이, 한번 껴보려고 했는데. <laughs>
<laughs> 기분 나쁘게 그런 거 끼지 마. 끼는 거 아니야.
무로야! 끌어모아서 다 잡아줘, 빨리!
그렇죠?
오씨야!
그렇지!
잠깐만!
그렇지.
잠깐 이러면 아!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무로! 아, 무로만 한 게 없다니까.
아, 맛있다, 맛있다.
무로야, 안에 하나 더 있거든?
<laughs> 아픈 건 아닌데 뭔가 열받네.
무로야, 저기도 있어. 아니야. 넌 잘하고 있어. 그렇지!
으쌰! 얘네 단단하다.
뭐야? 아, 얘 방패 들고 있는 애들이야?
단단해, 단단해, 단단해. 나름 상위종인데 얘네. 스태미나 딸린다. 됐어. 너 뭐했냐, 롱아?
뭐야?
어린 선조령의 머리.
어?
뭘 왜?
영혼 꽃의 치자의 방울 두 번째. 면은 3, 4, 3, 4를 추가하나?
오. 2니까 3, 4 맞겠지?
3, 4거나 4, 5, 6이거나 둘 중 하나야.
여기 공병의 뼈가루도 있어.
공병의 뼈가루.
별로 안 좋아 보이긴 해.
위에 올라가는 거지 너?
아니야.
아니야?
나 그렇게까지 진행 안 했, 어딨어, 얘들아?
계단 안 올라왔어? 어딨어?
안 올라간.
아, 이런 곳에?
아, 오.
잘했어. 더 안쪽에?
쭉 가면 돼.
떨어지는 곳 없지?
없어, 없어, 없어. 에이, 왜 이러실까?
<laughs>
막 알고 보니 서리의 함정이었고 막.
그러니까
에이, 그렇게까지 하지 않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뼈가루를 만들어서 우리를 속이는 거야.
먹고 왔지?
어.
응. 그리고 여기 못 지나간다를 할 것 같고. 그렇지. <laughs>
에헤이.
여길 지나가고 싶다.
아니야, 우리를 기다려준 거잖아, 렁아. 왜 사람을 의심을 해?
아, 그런 거였어?
맞아. 내가 그랬으면은 안 열어줬지.
그러니까.
미안.
와, 진짜 못됐다.
아니면
의심하는 게 몸에 배었어 아주.
멘트 치고 있거나.
그렇게 사람을 의심하니까 너도 배신당하는 거야.
원래 배신했잖아 이 자식들아.
어?
어, 석검 열쇠?
여기 석검열쇠. 석검열쇠 많아.
안에 승려가 두 마리 정도 있고.
한 마리 내 거.
검사 꼭두각시?
뭐야? 밤무녀와 검사 꼭두각시? 얘네 아니야? <laughs>
<laughs>
어?
얘네 아니야? 방금 우리가 잡은 애들 아니야?
얘네면 좀 실망인데?
그것보다 꼭두각시는 셀브스 전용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닌가 보네.
이제 다리를 건너가.
면은
뭐니?
어휴, 그 앞에 이상한 그 공 같은 게 있어서요.
어.
야, 빨리 마법서! 쟤 못 굴러오잖아.
안다. 아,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
쇠공이니까 뭐.
공이 어디서 나타났던 거야?
여기 중앙에서 나타나던데? 짜잔하고.
<laughs>
어서와 얘들아 이러면서.
아, 해골 왜 이렇게 많아 여긴 또?
나는 기믹인 줄 알았잖아. 뭐냐? 왜 절규하고 있냐 다들?
들어가도 되겠지? 안녕하세요. 아!
어?
어? <laughs>
어?
야, 우리 못 들어가.
문이 닫혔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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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으니까 와서 날 도와줘.
열렸다고?
열렸다고?
어, 열렸어, 열렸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안 들어가잖아.
무슨 소리야?
아니, 닫혀있어?
어.
어.
나 지금 얘랑 혼자 싸워야 돼?
어.
아, 뭔진 몰라도 쉽겠지. 높이 안다는 거 보니까.
철구. 철구. <laughs>
아, 철구면 괜찮지.
어, 마법이 통과해서 들어왔어. 잡았다. 문 안 닫혔었던 거 아니지?
어? 뭐?
못 가.
못 가?
어.
뭐지?
어?
어?
됐다. 어, 뭔가 전설 아이템이. 아이.
물방울 유생이랑 흑용을 거고.
너 어떻게 들어갔냐? 야! <laughs>
아, 역시 사람은 착하게 살고 보셔야 됩니다.
얘 뭐야, 못
야!
비켜, 저 사람!
들어와. 뭐야 얘 왜 이래? 못 들어가?
야, 너 어떻게 들어갔어, 씨.
못 들어가?
어, 못 들어가, 나.
그럼 너는 뭐 큰
못 먹는 거지.
물방울도 못 먹는 거지 뭐. 어쩔 수 없지 뭐.
야, 저거 필요한 건데 안타깝네.
그러니까
야, 너도 못 들어갔었잖아. 어떻게 들어간 거야?
그 사람을 의심하니까 그렇게 되시는 겁니다. 앞으로 반성하시면 되고요.
맞아. 아유, 못 들어가도 들어가게 하는 방법은 있죠.
어떻게 했냐 근데. <laughs>
<laughs>
어떻게 한 거야?
난 열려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뭐가 일어나는 거야 너한테?
나중에 와서 먹어, 렁아. 별로 크게 중요한 것도 아니잖아.
그래.
그래.
어차피 우리 뼈가루도 안 쓰는데.
잘 안 쓰잖아.
응.
반쯤 재미용으로나 쓰지. <laughs> 뼈가루 안 써도 우린 충분히 강해.
그치, 그치.
뭐냐? 아, 안녕?
공이 있어.
슬라임?
어우야.
몇 개가 오는 거야 도대체? 어, 나 죽었어!
어? 뭐야 왜? 왜 죽어?
공 때문에 그런가 본데.
자폭, 자폭.
자폭?
아!
슬라임들 자폭 때문에.
레드 슬라임.
나 저기까지 어디 올라가지? 아, 안돼, 거참.
뭐 몹은 없으니까 천천히 올라가. 어? 스카라베의 소리가 들려. 아닌가? 들리지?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쫓아가!
정확하구만.
사라지마!
에이!
쫓아가, 롱아!
가라베야! 하차! 아, 나
안 돼!
어디까지 간 거야, 얘네?
마력이!
됐어!
오, 됐다.
아, 6번이야?
6번. 아, 나이스, 나이스.
아, 6번은 좀 안타깝다.
아, 괜찮아, 괜찮아. 7번 많이 얻었잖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뭔가 어디까지 위로 올라와 버렸다. 좀 내려가자. <laughs>
뭐야, 뭐, 끝난 거야, 여기?
저 아래쪽에 덜 보지 않았어?
아, 응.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뭔가 대단한 곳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이라.
오. 아, 오케이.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아, 유산소 많이 하겠다. <laughs>
많이 하고 있잖아, 지금.
아, 유산소. 다 왔나? 끝이야? 여기가 끝인가?
아, 진짜 계단 오르는 거 너무 힘들다. <laughs>
딱 봐도 보스처럼 생기지도 않은 잡몹들이 왜 분위기를 잡고 있어.
그니까,
쟤 왜 데미지 입냐? 으쌰! 이리코! 오라! 피한 거 아니지 너네? <laughs>
어휴.
도와드렸어요.
감사합니다.
나 죽었다. 아씨.
수고해요. 왜 죽어?
뭐야, 렁이 왜 죽었어?
아, 방어력이 역시나 약하긴 하나봐.
천옷을 입고 있으니까요. <laughs>
너 그 옷 입으면 맞을 생각을 하면 안 돼.
아이템 천국이야 완전.
오, 주황색.
이번에는 녹스텔라의 달?
이건 뭐야?
탈리스만인가? 녹스텔라의 달. 기억 슬롯을 늘린다?
탈리스만.
어.
오,
가뜩이나 많은데 여기서 더 늘려요?
굳이? 나는 당장은 필요 없다. 나중에 메모리 스톤 또 나오겠지 뭐.
나도. 애초에 지금 꽉꽉 채워서 쓰고 있지도 않은데 뭐.
나는 꽉 채워서 쓰고 있는데 아이씨 너무 많아.
이게 다 하면,
위에 키 누르느라 시간 다 보내지? <laughs>
아래키도 역시나야. <laughs>
아래 키는 네가 너무 많이 넣은 거고 진짜. <laughs> 진짜 말 좀 잘했으면 좋겠다. <laughs> 말 좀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로.
아,
걸어오는데 한 세월이야. 씨.
말에 준하는 무언가라도 상관없어. 호버바이크라던가. <laughs>
오버바이크요?
그거는 다른 세계관 아닐까요? <laughs> 하긴 근데 마법도 있는데 뭐.
그러니까.
내가 뭐 딱히 하늘을 날아다니는 빗자루를 타게 해달라 그런 소리는 안 할 테니까.
아이,
그게 조금 더 현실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 <laughs> 내가 봤을 때.
빗자루가 더 현실성이 있지 않을까.
아 정말.
여기에는 마법이 존재하는 곳이니.
아니 축복과 축복을 텔레포트까지 하는데 호버바이크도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다른 세계관이라고 그거.
야, 그럼 순간이동도 있어야지. <laughs>
있잖아. 썼잖아 전에 그 마술 교수가.
마술 교수가 썼잖아. 우리가 써야지.
아 그건 알 바 아니고. 누구든 간에 쓰는 사람이 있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
왜? 루텔도 쓰잖아.
아, 하긴.
그러니까 루텔도 쓰네.
기산대 쓰잖아, 걔도.
그러니까 넌 뭐니 렁아?
넌 마법사면서.
나? 나 아직 하급 마법사라 그래.
아,
하급이라고?
분명 마법학원에서 세상 하늘 아래 두 명이 마법사 없다고 난리치던 애야, 맞아?
그러니까
다 죽인다면서.
그거는 하급 마법사의 아래.
<laughs> 뭐야?
하급 마법사의 아래는 혹시 토푸스랑 동기니? <laughs> 토푸스랑 동기야?
어? 그치.
학원에서 쫓겨난?
맞지, 맞지.
<laughs>
그치.
일단 이쪽도에도 뭐가 있다. 아이템 있다.
그러니까.
달팽이와 별의 물방울이야 또. 문 안 열리나? 안 열려. 아 열릴 것처럼 생겨놓고 왜 안 열리는 거야?
별의 물방울을 왜 이렇게 많이 주지?
그렇게 속죄할 일이 많아 이 게임?
그냥 보이는 사람마다 다 두들겨 패고 다니면은 그러면 되는 거 아닐까?
난 그러고 싶지 않은데.
얼마나 죽이고 싶은 거야, 사람들을. <laughs>
아니, 그러면은 저 황금나무 종자는 어떻게 먹는 거야?
아 저기
어디서 내려와야 되는 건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갔다가 저쪽으로 올라오는 길이 또 있거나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그럼 일단 엘리베이터로 갑시다.
냉정. 냉정.
<laughs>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냉정이 뭐하는 마법인지는 알아 렁아?
근데
냉정. 몰라.
저항 올려, 저항 올려주는 거, 저항 올려주는 거.
<laughs> 설명을 읽어! <laughs> 상태 이상 해제하고 그런 거라고. 상태 이상 걸릴 일 없는 것들이야 그것들.
아, 오랜만에 축복이다.
아, 레벨 올려야지.
라니야!
Even when I turned my back upon the Two Fingers, Blaidd remained my loyal ally.
이야기한다. 내가 두 손가락을 거부했을 때 그럼에도 블라이드는 내 편이 되어줬어.
<laughs>
아, 약간 형제 같은 느낌인가?
Though he was created a vassal from Arian, he was a colossal failure on the part of the Two Fingers, Blaidd and E.G.
반신인 나의 특별한 종자일 텐데. 두 손가락이 보기에는 정말 못난 종자였겠지? 블라이드도 이지도 나에게는 넘치는 사람들이야.
both, but willing to give too much to me.
셀브스는 세지 않아.
<laughs>
Yet,
<laughs> 내가 가려는
셀브스 이치도.
they must understand what lieth beyond the dark path, that I must betray everything and rid the world of what came before.
어두운 길의 끝을 알고 있을 텐데 내가 언젠가 모든 것을 배반하고 버릴 것을.
Ah,
아, 너도 추가해야 하나?
should I add thee to the list?
아, 마음이 따뜻해져.
Another one, kind of heart, as kind of heart as they.
<laughs> 사람 좋은 거로는 그 사람들이랑 막상 막하일 거야. 츤데레가 따로 없네 완전.
Ah, this form hath loosened my tongue.
계속 얘기할 수 있다. 이 모습으로 있으면 아무래도 마음이 해이해진다.
I've let slip too much.
괜한 얘기를 해버렸어.
Forget what thou'st heard.
잊어. 알았지?
Forget.
신데레 맞네.
<laughs> 더 이상 말 못 거나? 좀 더 얘기하고 싶은데.
미안, 나한텐 점점점만 해. 얘 나한테 관심이 없어.
그거 계속하면은
계속하면 돼.
아, 계속하면 돼?
한 3번, 4번? 그 정도 반복하면은 말 걸기 시작할걸?
저기 9번 있어.
아, 9번!
뭐냐, 이런 폭포 뒤에는 하나 숨겨놓을 만하지 않아? 왜 안 주는 거야 도대체?
<laughs>
에헤헤.
뭘 좀 모르네.
이게 현실이야. 현실 폭포 뒤에도 아무것도 없다고.
맞지?
<laughs>
있어.
있어. 응.
뭐 얼마나 많겠냐.
맞아.
폭포 뒤에 공간이 있는 그런 곳이.
저기 들어가 보니까 밤이슬 헬바 있더라.
진짜 아무것도 없네.
아까 아이템이.
<laughs> 네가 없을 것 같다면서.
하. 이렇게 말은 해도 실제로는 있어야 사람을 좋은 의미로 배신하는 거 아니겠어?
무슨 소리야.
아, 난 좋은 배신을 원했는데 문자 그대로 날 배신했어. 망할 놈들.
자, 진행합시다.
로아, 거기 안 돌아도 된다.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
응, 응.
아무것도 없어.
진짜 아무것도 없어. 우리가 괜한 말하는 게 아니야.
아, 혹시나,
어,
뭐?
불 켜고 다녀보긴 해.
아, 진짜!
안녕 왕릉이들아.
<laughs> 진짜 잠깐만.
도마뱀이라 불러야 되나? 카멜레온이라 불러야 되나?
우와.
뭐지? 아, 이거 그래. 아, 염병할. 자자자자자자. 아,
됐어.
그래. 여기선 저런 놈들이 나왔었지. 그래.
우와.
어?
야, 재앙의 그림자?
뭐야? 뭐야?
잠깐만, 저거 라니 죽이러 온 그거 아니야?
O Shadow, thou art
두 손가락?
그림자여, 네가 마지막이다.
the last. Tell the
안녕.
두 손가락에게 전하라.
Two Fingers that Ranni the Witch cometh to rend thy flesh with a fateful wound ne'er to heal.
마녀 라니가 너에게 새기러 가겠다고. 어, 잠깐만! 생긴 게 블라이드인데? 결코 치료되지 않는 운명의 상처를.
오, 야, 나 뭔데?
아니, 라니 씨는 아무것도 안 하시면서 왜 멋진 대사는 혼자 다 가져가세요? <laughs> 아!
근접하니까 아파. 나 근접 안 해.
이게 NPC가 아니라 약간 사냥개 기사처럼 고유 그건가 보다.
근접.
막타는 내가 먹을 것이야!
Beautiful fork.
응, 막타 내꺼.
중요한 싸움이었다. 고마워.
It was more of a challenge than I envisioned.
수고를 끼쳤군.
Now I can
그러게, 아무것도 안 했잖아, 니.
하지만 이걸로 그 녀석에게 갈 수 있어.
finally stand before them. This is farewell, my dear.
그 녀석?
Tell Blaidd and E.G.
블라이드와 이지에게 전해줘.
I love them.
사랑한다고.
와.
버려진 왕가의 열쇠? 뭐지? 뭐가 일어난 거야? 열쇠? 열쇠면은 아, 여기 있다.
어디?
카리아의 왕녀에게 계승되는 보물상자를 연다. 지금 그것은 레아 루카리아의 대서고의 어머니인 레날라와 함께 있다고 한다.
맞네. 레날라 옆에 있던 보물상자 안 열리던 거.
아!
아.
있었지? <laughs> 거기를 간지가 꽤 돼가지고 까맣게 잊고 있었어.
맞네. 아, 거기가 있었네.
일단 거기는 뭐 나중에 열어보자. 이게 필요한가? 열어야 되나 미리?
글쎄, 일단 여기서 나가거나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
일단 진행할 수 있을 만큼은 해보자.
또 내려가네?
오?
사람을 얼마나 나락으로 꽂아 넣으려고. 아, 제발 실화야.
아니, 우리 왜? 뭐야?
아, 부패한 호수.
여기 어디야? 여기 지금 오면 안 되는 곳 같은데?
실화인가?
저 여기 보스전에 할 때 본 것 같아요.
네?
부표수? 아씨.
아닌가?
아, 이거를 어떻게? 와, 나 진짜
말도 못하네? 나 부패 기약 없는데?
말 못하?
애들아!
아, 못하네.
만들 수 있어. 22개 만들었어.
지도 조각도 있어.
와, 부패한 호수의 지도 조각이 있어? 고마워라. 와, 너무 고맙다 정말.
이야.
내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렁아,
나도 먹고.
모르겠다.
몇 개씩 줄까? 7개씩?
10개씩만 줘.
열, 아, 아? 그럼 나 2개 남, 야. <laughs>
뭐! <laughs> 10개면 되잖아! 2개면 충분하지, 너는.
자, 다음 오세요.
말 못한다는 거 너무 끔찍하다, 여기.
아니, 뭐 부패 기약이 따로 필요하진 않았는데 뭐 고마워. 아, 불의 치유.
나 줘.
불의 치유. <laughs> 기도를 빼놓고 있었다.
불에 치유 있으면은 해독되나, 저거?
그 쌓일 때마다 쓰면 어떻게 되겠지.
나는 불이여 힘밖에 없어.
자, 잠깐 대서고에 들러서 이건 열고 가자. 혹시 모르잖아? 버려진 왕가의 열쇠를 사용했습니다.
아모레 반지?
아모레 반지?
아모를 완지?
잠깐, 장비가 아니야. 중요품에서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달의 여왕 라니가 반려에게 보낼 터였던 차가운 계약의 반지. 라니가 반신이라면 그 반려는 왕을 뜻한다. 그리고 반지에는 충고가 새겨져 있다. 그 누구도 이것을 가져가지 마라. 아득한 밤의 고독은 나만의 것으로 족하다. <laughs> 가져왔는데 안 되는 건가? 아, 근데 라니가 우리한테 열쇠 준 거잖아. 그렇지?
그치.
그치?
라니가 우리를 반려로 삼기로 허락한 거지? <laughs>
어?
어?
그런가?
반려는 블라이드 아니었어?
아니, 블라이드는 약간 동생 내지는 오빠 같은 느낌인 거고.
몰라, 그럼 지금부터 우리 거 해.
됐네요. 일단 그 잠깐 여기서 토론실 좀 가자. 들를 데가 하나 있어.
여긴 왜 오자 그랬어?
뭐 좀 먹으려고. 안 오던 게 있어가지고 여기서.
맛있는 거야?
렁이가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거.
아,
어떤 거야? 뭐야?
어디더라? 아, 여기. 아, 뭔가 알고 있는 분이 하나 있는데. <laughs>
알고 있는 분이라니.
상자다. 이거였나? 어! 라다곤의 초상!
라다곤의 초상?
소상.
이건 뭐야?
이거 그거야. 그 캐스팅 속도 늘려줘.
오!
마술 기도의 사용 속도를 높인다. 여기 온 김에 가져오고 싶었어.
아씨.
나이스! 이게 필요했다고!
그거랑 그 초록색 뭐였지? 아주레 지팡인가? 그거 쓰면은 엄청 빠르게 쓸 수 있을 거야, 마법을. <laughs>
아, 그걸.
설명을 읽으셔야죠. <laughs> 장비 설명 읽으셨어야죠. 근데 파란색도 뭐 나쁘진 않아.
아, 마술 보정을
위력을 올려주니까.
어.
자, 그러면은 부페 옷으로 돌아가자.
그럼 먹을 거 다 먹은 거지?
<laughs> 돌아가기 싫어. 돌아가자. <laughs> 와, 실화인가?
아.